평화로 가는 길 열아홉 번째 순서로 철늦은 봄꽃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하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사일에 인제군 한계령 초입의 제내마을을 지났다. 이 마을의 꽃여울 공원에 사진과 같이 개나리 꽃이 피어 있었고 일부의 가지에는 새잎이 솟아오르고 있다. 사진과 같이 개나리 바로 옆에 벚꽃이 만발하고 있다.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에서 벚꽃을 볼 수 없는 계절 감각으로 보면 조금 어리둥절한 현상이다. 해발 이백육십 미터의 제내마을에는 아직도 꽃샘추위가 계속되므로 철늦은 봄꽃이 만발하고 있는 듯하다. 디엠지 아래의 접경지역 마을에 추위가 아직 가시지 않아서 봄이 늦게 오는 듯하다.